올해 일월 이일 광주와 전남의 통합을 선언하는 공동선언이 발표됐습니다. 지금 광주 전남에서 가장 뜨거운 이슈 중 하나죠. 그런데 이 뉴스 보면서 이런 생각 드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좋다고는 하는데 그래서 뭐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급하게 밀어붙여도 괜찮은 거야? 좋아진다, 기회다, 지금 아니면 늦는다. 정작 우리가 궁금한 정보는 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말도 많고 걱정은 더 들 수밖에 없는 광주 전남 행정통합 핵심 정리, 바로 알아보시죠. 사실 광주 전남의 통합 이야기는 처음 나온 건 아닙니다. 이천이십 년에도 광주시장과 전남도지사가 행정통합 합의문에 서명한 적이 있었지만 당시에는 뚜렷한 진전 없이 결국 흐지부지 끝났습니다. 그러다가 이번엔 광주 전남 대통합 공동선언을 발표한 건데요. 가장 중요한 공동선언의 핵심 내용만 살펴보면 첫 번째는 광주와 전라남도의 통합을 즉각 추진하겠다. 정부 차원에서 서울특별시에 준하는 지위와 조직 특례, 교부세 추가 배분 및 공공기관 우선 이전의 인센티브를 계획하고 있으니 지금 빨리 해야 된다. 연방제 국가에 준하는 권한과 기능을 확보할 수 있는 특례 조항을 반영하도록 노력한다. 시도민의 충분한 의견 수렴을 통해 통합안을 확정하고 조속히 추진한다는 내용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월 행정통합특별법을 처리하고 삼월 통합지방정부 출범 준비단 구성, 유월에는 통합단체장 선출, 칠월에는 광주 전남 통합지방정부 출범까지 빠르게 통합을 이뤄내겠다는 의지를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정리하면 이번 행정통합이 유독 급하게 느껴지는 이유는 현재 이재명 정부의 국가균형 발전 핵심 정책인 오극 삼특 구상 속에서 광주 전남의 통합이 먼저 진행된다면 가장 큰 인센티브를 얻어낼 수 있고 결국 그걸 놓치지 않기 위해 법적으로 되돌릴 수 없는 단계까지 속도를 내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은 통합하면 도대체 뭐가 좋아지는 걸까요? 먼저 구조부터 달라집니다. 광주시장과 전남도지사를 따로 뽑는 게 아니라 광주 전남을 대표하는 통합특별시장을 한 명 선출하게 되고 교육감도 한 명만 뽑을 가능성이 큽니다. 정치권이 말하는 가장 큰 장점은 이른바 덩치입니다. 인구 삼백이십만 명을 대표하는 단체장이 되면 정부를 상대로 지금보다 훨씬 큰 발언권을 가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오는 얘기가 자치권 확대와 예산 증가입니다. 서울특별시급에 준하는 권한을 기대할 수 있고 최대 팔십팔조 원 규모의 예산 추가 확보 가능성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중앙정부가 지자체에 주는 교부세가 늘어나고 특히 보통 교부세는 용도 제한 없이 쓸 수 있는 재원이기 때문에 지방정부 입장에서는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또 주요 공공기관 이전이나 지역전략 사업에 대한 정부 지원이 늘고 광주 군공항 이전처럼 지역 간 갈등 문제도 더 쉽게 풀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가 나옵니다. 다만 한 가지, 지금 말하는 예산과 권한 확대는 아직 확정된 게 아니라 기대 효과 수준이라는 점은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할 점입니다.
사장님들 알고 계세요? 근적외선 빛으로 구워주는 만능 파워그릴.
자동으로 뒤집어주고 빠르게 초벌구이를 내주니까 기름은 쏙 빠지고 맛은 확 살리고. 힘들었던 구이 요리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한 사람 몫까지 열일하는 만능 파워 그릴.
다음은 통합된다고 무조건 좋을까입니다. 행정통합이 이뤄진다고 해도 사실 앞으로 넘어야 할 산은 산 넘어 산입니다. 먼저 유월 지방선거에서 광주 전남 통합특별시장을 뽑게 되면 자연스럽게 광주를 대표하는 인물과 전남을 대표하는 인물의 대결 구도로 흘러갈 가능성도 있을 텐데요. 그러면 선거가 흥미로울 수도 있지만 동시에 누가 당선되느냐에 따라 지역의 미래가 크게 흔들릴 수 있다는 점에서 다소 걱정스러운 부분도 있습니다. 또 가장 중요한 문제들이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는 건데요. 통합 명칭은 어떻게 될지, 시도 소재지는 어디가 될지 공식 발표는 없는 상태이지만 통합 이후 민감한 사안을 두고 지역 간 갈등이 불거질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광역자치단체는 통합하되 기초자치단체의 행정구역과 기능은 우선 유지하겠다는 입장이지만 광주 지역 교사가 전남 지역에서 근무할 수도 있는 상황처럼 생활에 직접적인 변화가 생길 가능성도 충분히 거론되는 상황. 이에 대해 공무원 근무지 유지와 구조조정은 없다는 점을 간담회를 통해 밝혔지만 현장에서는 여전히 불안감이 남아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여기에 지난 이일 공동선언 이후 이천이십삼 년 광주 전남 통합 연구용역 결과를 토대로 통합 로드맵을 서둘러 마련하자고 밝혔지만 정작 해당 행정통합 연구용역 결과는 현재까지 공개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시민들의 입장에서는 피부에 와닿는 문제들이 아직 공개되지 않아 답답함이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정치권과 뉴스에서는 통합이 되면 무조건 큰 발전과 청사진이 펼쳐질 것처럼 얘기하지만 대도시 중심 쏠림 현상과 지역 불균형 문제, 중앙정부 정책 기조가 바뀔 경우 지원은 줄어드는 상황 등 충분한 대비책도 함께 마련돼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주민투표가 가능할까입니다. 이번 행정통합 추진을 두고 지방선거를 불과 오 개월 앞둔 시점에 너무 성급한 거 아니냐, 지방선거를 앞둔 정치적 셈법 아니냐라는 비판의 의견도 제기되고 있는데요. 실제로 앞서 통합을 선언했던 대전 충남 지역에서도 우려의 목소리가 컸고 주민투표를 요구하는 청원이 이천 건을 넘기기도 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현재 칠월 광주 전남 통합지방정부 출범이라는 목표 달성을 위해서는 일정이 촉박하고 주민투표에 약 사백억 원의 예산이 필요하다는 이유로 내세우고 있으며 광역자치단체 간 통합에 대한 명확한 법 규정이 없는 상황이라 주민투표 대신 특별법을 제정해 추진하겠다는 입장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시도의회 의결로 통합 여부가 결정될 가능성이 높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여론을 보면 통합에 찬성하는 의견이 더 많은 것도 사실이지만 번개불에 콩 볶아 먹듯 추진되는 인상 속에서 왜 더 일찍 준비하지 않았느냐는 아쉬움도 있는 게 사실입니다.